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국어학 음운론 박사과정생 고아진입니다. 저는 부산대학교 권경근 교수님과 함께 부산과 수도권 지역의 세대간 니은 첨가 현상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음, 우선 연구 목적을 보시겠습니다. 어, 동일한 언어 공동체 내에서도 다양한 변이형이 출현합니다. 어, 이러한 변이형들은 나름의 경향성을 띠고 있으며 변이형에 대한 연구는 세대가 바뀌더라도 앞으로의 언어의 방향을 예측해 보기, 보이기 위해서 어, 필요해, 필요해 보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니은 첨가 현상을 중심으로 하여 음, 지역 간의 부산 지역과 수도권 지역 간의 실현 양상과 함께 세대 간 실현 양상에 대한 고찰을 어, 해보았습니다. 우선 본 연구에서는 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부산 지역과 수도권 지역 화자들을 각 칠십 명씩 총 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하여 일 차 발화 녹취 실험과 이 차 설문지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본 연구에 사용한 어휘는 표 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유어 여덟 개, 한자어 서른일곱 개, 혼종어 세 개, 단어 경계 열한 개, 이렇게 어휘를 선택하여 실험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된 일 차 녹취 실험 텍스트의 예는 표 이와 같습니다. 텍스트는 이에서 삼 어절로 이루어진 단문의 형식을 취하고 있으며 피조사자들은 어, 선정 과정에서 성별과 출생지, 해외 유학 여부 등을 고려하여 최대한 한국어 발음이 잘 보존된 모국어 화자들을 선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일 차 녹취 조사에서는 소니 녹음기와 오대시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실시를 하였고, 일 차 조사가 끝난 이후 한 여, 열흘 정도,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뒤에 이 차 설문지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 차 설문지 조사는 어, 니은 첨가 현상에 대한 인식 정도를 알아보기 위한 설문지로서 적합도 평가 설문을 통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어, 각 니은 첨가가 사용된 어휘들에 대해서 일 점에서 사 점까지 점수를 매기게 하여 어, 어떠한 인식 양상을 보이고 있는지를 조사를 하였으며 일 차 직접 녹취 조사 결과와 비교하여 좀 더 다각적인 고찰을 시도를 하였습니다. 음, 본 연구에서 일 차 녹취 조사 결과에 대한, 어, 결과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림 일을 보시면 부산 지역과 수도권 지역의 고유어, 한자어, 혼종어에 나타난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고유어에서는 부산 지역이 이십사 퍼센트, 서, 수도권 지역이 이십삼 퍼센트, 한자어에서는 삼십칠 퍼센트, 수도권 지역은 이십이 퍼센트, 혼종어에서는 영 점 일 퍼센트, 수도권 지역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대체적으로 보았을 때 부산 지역에서 아주 높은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이 확인이 되었고, 이는 표준 발음의 여부와 상관없이 부산 지역에서 아주 높은 실현 양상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어, 일 차 어휘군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나타내는 어휘를 어, 살펴보면 고유어에서는 다섯 가지, 솜이불, 안방일, 낯익다, 논니랑, 막일, 한자어에서는 일곱 가지, 문예, 괄약, 첨예, 명예, 목양말, 순이익, 늑막염, 혼종어에서는 본님자, 그리고 단어 경계 내에서는 유의미한 차이를 나타내는 어휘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어, 이 표 사에서 보시면 어, 빨간 색깔, 빨간 색깔 글씨체로 표시가 되어 있는 어휘들은 현재 표준 발음법에서 표준 발음을 니은 첨가된 발음으로 정하고 있는 어휘들입니다. 본 연구의 일 차 조사에서는 어, 표준 발음이 규범 발음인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이 부산 지역에서도 어, 높은 실현 양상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어휘군을 나누어서 살펴보기 위해서 어, 그림 이를 참고하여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휘군에 따라서 실현 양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림 이를 보시면 합성어와 파생어를 고유어와 한자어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림 이를 보시면 수도권에서 그리고 부산 지역에서 나타나는 실현 양상은 고유어에서는 어, 파생어의 경우에, 한자어에서는 어, 합, 합성어의 경우에 좀 더 높은 실현 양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이런 효과가 과연 유의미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더 통계적으로 살펴보아야 될 것 같아서 좀 더 통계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어, 어휘군에 따른 니은첨가 실현 양상을 표 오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오를 보시면 어, 수도권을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 부산 지역에서 어, 이 오알 값이 일보다 높은 경우에는 좀 더 높은 실현 양상을 나타내는 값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수도권에 비해서 부산 지역에서는 좀 더 높은 실현 양상이 유의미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어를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는 고유어, 어, 파생어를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는 합성어가 어, 좀 더 낮게 나타나는데 이것이 유의미한 의미인지는 여기서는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 표 육을 통해서 니은첨가 실현 양상의 상호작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우선 지역과 요인 일, 고유어 대 한자어, 그리고 어, 합성, 요인 이, 합성어 대 파생어에 대한 상호작용 효과를 비교해 보면 수도권 한자어를 어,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 <clears throat> 부산 지역 한자어일 때 유의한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역과 요인 이를 보시면 합성어 대 파생어의 상호작용에서도 수도권 파생어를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 부산인 경우에는 모두 유의하게 높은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자어에서는 어, 합성어가 유의하게 이제 높은 음, 비율을 나타내고 고유어, 고유어에서는 파생어가 어, 높은 실현 양상을 유의미하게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이 실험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본고의 연구를 위해서 선택한 어휘들이 니은 첨가가 일어날 때 어떠한 모음 앞에서 실현이 되는지를 좀 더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음은 단모음 이와 반모음 이를 기준으로 하여 살펴보았고, 어, 그림 삼을 통해서 살펴보면 단모음 이 앞에서는 부산 지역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수도권 지역이 이십일 점 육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 있었고, 반모음 이 앞에서는 삼십 점 삼 퍼센트, 수도권에서는 십이 점 일 퍼센트의 어, 실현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차이점이 유의한지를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반모음 이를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 부산 지역은 모두 높은 실현 양상을 유의하게 나타내고 있었고, 수도권 내에서 비교를 하였을 경우에는 어, 반모음 이를 기준으로 하였을 때 단모음 이에서 어, 조금 더 유의하게 높은 실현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표를 표 칠을 통해서 보시면 반모음 이에서의 실현 양상보다 부산 지역 반모음 이에서의 양상이 조금 더 유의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세대 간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을 살펴보면 우선 어, 그림 삼을 통해서 보시면 삼십 세를 기준으로 하여 삼십 세 이하, 삼십일에서 오십 세, 오십일 세 이상의 실현 양상을 살펴보았을 경우에는 부산 지역에서 당연히 전체적으로는 조금 더 높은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을 보였고, 세대 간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 수치가 과연 유의미한 수치인지에 대해서는 표 팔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표를 보시면 어, 수도권 삼십 세 이하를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는 모든 경우에 유의하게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이 높게 나타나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수도권 삼십 세 이하와 부산 삼십 세 이하를 비교하였을 경우에도 어, 수도권 삼십 세 이하를 기준으로 하였을 경우에 부산 삼십 세 이하가 높은 실현 양상을 유의미하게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이 표 팔을 조금 더 <clears throat> 해석을 해 보았을 경우에는 수도권 삼십 세 이하에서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이 어, 모든 경우보다 다소 떨어지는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니은 첨가 실현 양상에 대한 연구를 위해서 일 차적으로 직접 발화 녹취 실험을 실시를 하였고 이 차는 설문지를 통해서 니은 첨가에 대한 인식 양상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그림 오를 보시겠습니다. 그림 오에서 보시면 어, 이 no의 경우에는 니은 첨가를 하지 않은 경우이고 yes인 경우에는 음, 니은 첨가를 일 차 조사에서 한 경우입니다. 어, 이 차, 아, 일 차 조사에서 니은 첨가를 하지 않은 경우에 부산에서는 평균적으로 이 점 오칠 점의 인식 점수를 나타냈고 어, 수도권 지역에서는 이 점 칠오 점의 인식 정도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일 차 조사, 직접 녹취 조사에서 니은 첨가를 한 경우에 니은 첨가에 대해서 어떠한 인식 양상을 나타내는지는 부산 지역의 경우 이 점 구구 점의 점수를 나타냈으며 수도권 지역에 비해서 삼 점 일칠의 어, 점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일 차 조사에서 전체적으로 보았을 경우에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이 부산 지역에서 월등히 높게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수도권 지역의 화자들 경우에 니은 첨가를 한 어, 발음을 어, 인식을 할 때는 자연스럽다고 인식하는 경향이 확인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향성이 과연 통계적으로 보았을 경우에 유의미한지에 대해서 표 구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표 구를 보시면 음, 부산 지역의 화자들의 실제 발화와 니은 첨가에 대한 어, 인식 정도의 일치가 수도권 지역에 비하여는 좀 더 유의합니다. 즉, 일 차 시, 직접 실험에서 직접 녹취 발화에서 니은 첨가를 한 케이스와 어, 인식을 하였을 때도 자연스럽다고 일치한, 아, 인식한 이 일치 케이스의 정도가 수도권보다 더 높다는 것이고 그것이 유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음, 이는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냐면 일 차에서는 실제로 수도권에서 발화하는 수치보다 이 차에서 좀 더 어, 실제 발화하지는 않았지만 어, 인식을 할 경우에는 음, 자연스럽다라고 인식하는 수치가 좀 더 높다, 그런 경향성을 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본 연구에서는 부산 지역과 수도권 지역의 화자들을 대상으로 하여 세대 간 그리고 지역별 니은 첨가 실현 양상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일 차 조사가 완료된 이후에 어, 니은 첨가 실현 양상에 대해서는 인식 정도를 설문지를 통해서 어, 평가를 하였으며 그것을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는 음, 우선 첫 번째 실제 발화에서는 표준 발음 여부를 떠나서 전체적으로 부산 지역에서 니은 첨가 실현 양상이 높았습니다. 고유어와 한자어를 파생어와 합성어로 다시 구분을 하여서 분석을 할 경우에는 고유어에서는 파생어에서, 한자어에서는 합성어에서 실현율이 높게 나타났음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모음 환경에 따라서는 후행 모음이 이인 경우보다 반모음 이인 경우에 좀 더 유의한 차이가 확인이 되었고, 세대 간 비교의 경우 전반적으로 차이는 확인할 수 있었지만 부산 지역에서 좀 더 뚜렷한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일 차 조사와 이 차 조사의 인식 양상에 대한 어, 분석을 실시한 결과 수도권 화자들의 니은 첨가에 대한 어, 실제 발화, 실제 실현율은 떨어지지만 니은 첨가에 대한 인식 양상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으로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저의 포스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